여기가 섬진강 맞는 것 같아요. 하동으로 넘어가는 길이잖아요. 구례에서 하동으로 넘어가는 길이에요. 강이 제가 생각할 때는 와, 섬진강 강이 잔잔하게 흐르고 있죠. 계곡은 확실히 아니에요. 강이에요.
잠시 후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슬로우 슬로우 go go.
우회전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21km 남았습니다. 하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위치가 있어요. 지금 낚시하네요, 사람들. 낚시하고 있어요. 어째서 곳곳에 사람들이 낚시하고 뭘 잡고 있어요. 용궁 가든 <laughs> 민박. 나나나. 여기서 낚시해서 와, 여기서 24km 남았어요, 하동까지. 계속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와, 집에 근처에 있네요. 쭉 이어집니다. 자, 한번 계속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물 가야 돼, 더 가야 돼. 그렇지.
여기가 봐.
300m 앞 화개장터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여기가 물 잠긴 거 여긴가 보다. 야, 여기는 뭐야? 여기는 뭐예요? 이렇게 멋있는 곳이 있어요. 하동입니다. 하동의 육교. 웅장하네요.
여기가 봐. 여기 화개장터.
화개장터 좌회전이네요. 화개장터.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네. 화개장터 다 왔어요. 왼쪽 좌회전이에요. 오른쪽으로 가면 광양이네요. 우와, 화개장터 입구 최근에 물난리가 났죠.
300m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근데 복구가 됐는지 모르겠네요. 어머, 수해 참사 여기 막 걸려있죠.
저기도 보면 배상하라.
화개장터 시유 있고 어디가 물에 잠겼을까요? 여기
거기가 또 화개장터구나 이게. 아, 되게 쬐끄만해.
조그맣대요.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조영남, 여기 옥화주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고향 맛집
주차장이 어디야?
있을 거야. 한번 가봐요. 쭉 가봐봐. 주차장이 어디 있어요? 주차장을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화개장터에 남은 사랑 구리 사람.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이 제첩, 점심가 제첩 있네요. 여기 제첩.
아니, 주차장이 없는데?
주차장 식당 문 닫혔네요. 꽃님, 여기 멀리 가, 왼쪽으로 가셔요.
여기가 주차장이야?
여기 주차장 아닌 것 같은데요? 뭐 주차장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세운 것 같은데 없는 거 아니야? 저 밑에 있다 세울 때. 돌아갈 수가 없잖아. 저 뒤에서 저기서 돌릴 수 있어요?
막혔는데?
저 밑에서?
뭐 같아, 거기 막혔어.
못돼, 안 돼, 가지 마요. 가면 안 돼, 큰일 난다.
다시 저
여기 하동입니다. 하동 화개장터 방문해서 구경하고 저녁을 먹을 거예요. 자, 오늘은 화개장터 코스가 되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이거 다리를 건너면 화개장터예요. 저 다리를 건너면 화개장터예요. 먼저 화개장터를 가보겠습니다. 어두워지기 전에. 자, 우리 아저씨는 저 멀리 가고 있네요. 있고요. 이 다리를 건너면 저기 건너편에 지붕 있죠. 거기가 바로 화개장터예요. 오른쪽, 예. 보이시죠? 왼쪽에는 뭐 주택들도 있고 산도 있고, 왼쪽엔 저 멀리 산도 있고 지리 있죠? 갑니다.
화개장터가 시작이 됐어요.
안 팔리는데.
아이고야, 산삼도 파네요. 산삼. 와. 밤.
다 먹었고 이제 안 된다.
얼마씩인데 밤이. 야, 여기가 화개장터예요.
아니, 사갈 것도 좀 봐.
아니야, 저런 거 안 먹어. 튀김 안 먹어, 이런 거 안 먹어. 한번 보고. 와,
3만 원, 5만 원, 10만 원인데 요거 사갖고
새송이 매화송이다. 와, 송이 너무 좋다.
3만 원 사도
송이 너무 좋지 않아요?
3만 원 이상.
뭐 얼마 이게 선물하면 비싸겠지?
이거는 얼마예요?
삼촌 이거는 3만 원.
저거는요, 상품 이거는 작은 건.
이거는 5만 원 사면은 오늘 가져가시면 저 오른쪽에 바구니 한 바구니 드려요.
아, 5만원. 이게 송이버섯이에요? 무슨 버섯?
재배.
재배송이.
자연송이가 아니고.
여행 오셨으면 삼촌 기름장도 만들어요.
가쇼. 그러면 조금 이따가 한번. 여기는 화개락. 화개락. 아, 커피점이구나. 싸게다, 싸다 커피 되게. 여기는 고향 맛집. 한채 비빔밥 청국장. 그리고 물난리 났었는데 하동 야생차. 와우. 와우. 사람들이 많아요. 이렇게 튀김장수, 술장수. 와, 밤도 많네요. 밤을 샀나봐요. 자, 갑니다. 대장장이. 작두. 여. 와, 대장장. 옷도 막 이렇게 팔고 여기. 염색을 해서 이렇게 쫙 열어놓는구나.
근데 여기가 피해가 있었어?
지금 청소가 됐지?
배가 이렇게 높은데, 그지?
비가 엄청나게 넘쳤나봐.
넘쳤는가 보다, 여기.
재축국을 먹을까요? 그냥? 난 재축국을 먹자, 우리 그냥 시원하게. 수수 볶음이 저런 거 당신 좋아하는 볶음이. 아, 항상 하다가 이렇게 먹다가 찍으니 제대로 안 돼요. 제추 국물, 여기는 제추 회덮밥. 제추국이 완전히 깔끔하고 맛있네요. 반찬도 맛있고요. 자, 화개장터 오신 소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조영남과 함께 어깨동무를 하고 있습니다. 자, 화개장터에 네.
사진을 찍어주세요. 사진을 찍어줘야지, 사진을.
자, 주차장에서 이렇게 바깥 둘러보니까 조용하네요. 자, 추워서 문을 닫아 보겠습니다. 추워서 문을 닫아 보겠습니다. 자, 문을 딱 닫아서 네, 됐습니다. 완성. 오늘 하루도 무사히 자, 하동에서 마치겠습니다. 이제 3, 40분 걸려서 진주 친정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주에도 많은 유적지가 있죠. 촉석류도 있고 진양호도 있고 그리고 논개, 진주하면 논개 아시죠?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개천예술제도 있고요. 여기 하동 같은 경우에는 많이 가보질 않아서 화개장터만 오게 되었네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좋은 밤 되세요. 굿밤. 네. 하동에서 이제 진주로 향하고 있습니다. 진주까지는 한 40분 걸리죠? 66km예요. 66km. 이 밤에 출발합니다. 천천히 가도록 해볼게요.